안녕하세요. 꿈꾸는 교회 디아스포라들의 새벽 이슬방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 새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봉헌하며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난한 마음 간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세미하신 그 음성 들려주시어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강하고 담대한 모습으로 세상에 나아갈 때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로 칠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부르짖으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아멘. 예, 지금 읽어드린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고난 중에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산으로 하면 크고 작은 고난이 있는데 고난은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는 신호인 줄 알고 우리 아침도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시편 팔십육 편은 아주 소박하면서도 간절한 그리고 겸손한 탄원의 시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믿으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여러분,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은혜롭게 들어주시기를 하나님께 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은혜롭게 들어주시는 역사가 임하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인 우리들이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관심 없이 그저 듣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진지하게 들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의 세미한 소리를 들어주신다. 감사의 조건 아닙니까? 나처럼 보잘것없는 존재가 더구나 기도드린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결점투성이의 기도를 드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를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황송스럽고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감사한 가운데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고 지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해 보시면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했는데 다윗의 관심은 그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을 위험하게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죄입니다. 죄는 히브리어로 하말티아라고 하는데 빗나갔다는 거죠. 과녁에 머무르지 못했다는 겁니다. 도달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죄는 우리의 심령의 독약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심령을 보존하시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니다. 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여기서 은혜는 바로 긍휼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비를 말하기도 합니다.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환난에서 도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여러분, 신앙은 주님을 우러러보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영원한 만족을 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혼에 기쁨을 주실 수 있습니다. 참 기쁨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볼 때 하늘의 기쁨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오절 말씀을 평소에 기억하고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아멘. 이 말씀이야말로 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는가를, 나의 죄를 자백하며 기도해야 하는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용서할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 것보다 더 일찍 용서할 준비를 하나님은 하고 계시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용서하실 수 없는 죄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죄 용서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즐겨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십시오. 기가 막힌 말씀으로 우리에게 죄사함에 대한 확신을 주고 계십니다. 육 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칠 절에 보면은 나의 환난 날에 내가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아멘. 또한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환난 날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여 주십니다. 이런 응답의 기쁨이 여러분에게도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팔 절로 십삼 절까지 보시면 이것이 바로 하늘나라에는 온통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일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교회의 참 모습이 그렇습니다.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지 어떤 사람의 영광이 나타나면 교회는 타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께만 영광과 찬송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입이 우리에게 있다 해도 그 만입 가지고 오직 주님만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치려고 달려드는 원수들이 끊임없이 달려들어 내 영혼을 찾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원수들은 교만한 자요, 또 강포한 자요, 무법한 자라고 하면서 다윗은 그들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일어나 나를 치려고 하고 그들은 나를 죽이려고 생명을 찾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험악한 처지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윗이 할 일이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밖에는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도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 아마 다윗과 같은 이런 일을 많이 당하며 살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그런 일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다윗과 같이 다투지 마시고 사람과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시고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들의 때가 되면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총을 보고 부끄러워하게 될 날이 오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며 끊임없이 기도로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광고 말씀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제 기도가 끝난 이후에도 유튜브 영상을 끄지 마시고 거기에 찬양 반주가 약 사, 오 분 나올 텐데 우리 제 기도 후에 여러분 다 같이 우리 한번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또 우리에게 영원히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인생의 한날을 주셨사오니 이 한날을 헛되게 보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기도로 훈련된 영적인 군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모든 죄를 사하시고 환난을 면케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보오니 영적인 기쁨을 얻게 하시고 회개할 때마다 죄 사유함이 항상 우리에게 임하여지고 그래서 깨끗함을 덧입고 죄사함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생명을 찾고 영혼을 두루 찾는 사탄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앞에 떠나가게 하시고 성령께서 오늘도 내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일터를 보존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